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선 공식 후보 등록이 마감이 돼서 오늘부터 22일간의 공식적인 대선 운동이 시작이 됐습니다. 모두 7명의 후보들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 그리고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가 이른바 빅3를 형성을 하고 있고, 권영국 민주노동당 후보, 그리고 구주와 자유통일당 후보, 송진호, 황교안 무소속 후보, 이렇게 전부 7명이 대선 후보로 등록을 했습니다. 빅3는 이재명, 김문수, 이준석, 이렇게 3명의 후보가 빅3로 초반 레이스가 펼쳐지고 있는 그러한 흐름입니다. 결국 이제 대선 삼국지가 본격화됐다, 오늘로 이렇게 봐야 되겠죠. 오늘부터 6월 2일 밤 12시까지 공식 선거운동을 합니다. 22일간의 열전에 들어간 거고요. 중간에 18일, 23일, 27일 세 번의 대선 후보들의 토론회가, TV 토론회가 열립니다. 유권자들이 대선 후보들을 좀 더 면밀하게 판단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 18일, 23일, 27일 세 번의 TV 토론입니다. 그리고 나서 29일, 30일 사전투표가 실시가 되고 6월 2일 밤 12시까지 선거운동을 한 뒤에 6월 3일 날 본투표를 하게 됩니다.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이렇게 투표를 합니다. 기호 1번은 이재명 후보가 차지했습니다. 이 의석수에 따라서 차지하기 때문에 기호 1번은 이재명 후보, 기호 2번은 김문수 후보, 기호 3번은 없습니다. 조국혁신당에서 후보를 냈으면 기호 3번 가져갈 텐데 지금 조국혁신당이라든지 기본소득당, 진보당 등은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지를 천명하면서 후보를 내지 않았습니다. 기호 4번이 이준석, 개혁신당의 이준석 후보가 기호 4번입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이 대선 운동이 본격화 했습니다. 오늘 아침 새벽부터 이준석 후보는 0시부터 시작을 했더라고요. 선거운동을. 예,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는 전라남도의 여수 산업단지, 예, 거기에서 이제 선거운동을 시작한다, 이렇게 SNS에 올리면서 0시부터 선거운동을 시작을 했고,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는 이 새벽에 가락시장, 송파에, 서울 송파의 가락시장을 찾는 것으로 공식 선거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경제를 살리겠다, 어려움이 없는 서민 경제를 만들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가락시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9시 바로 이제 막 지금 이제 시작을 아마 했을 겁니다. 지금 청계광장에서 본격적으로 이 공식적인 선거운동의 첫 번째 유세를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 새 후보의 유세 흐름 한번 대략 살펴보고 나서 새 후보 어떤 사람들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본격적으로 펼쳐지고 있는 대선 삼국지 세 명의 후보를 중심으로 오늘 포커스 첫 번째 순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9시 광화문 청계광장에서 첫 유세를 하고요. 이어서 동탄으로 갑니다. 경기도 화성시 동탄, 여기가 이제 뭐 반도체 공장들이 밀집해 있는 그러한 곳이죠. 젊은이들이 많은 그런 곳입니다. 동탄. 그리고 대전, 역시 이제 대전에도 이 과학기술 직접 그 도시가 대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동탄과 대전을 거치면서 반도체와 과학기술, 이른바 자신이 얘기했던 이 K 이니셔티브의 핵심적인 그러한 도시를 방문하면서 이쪽 관련해서 반도체 및 과학기술 관련 유세를 하는 걸로 첫 번째 지금 시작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제 성장과 분배에서 분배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성장을 중시해야 될 때다라고 하면서 성장을 내세우고 있고, 민생, 뭐 무슨 뭐 친명 비명이 무슨 필요가 있냐, 민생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민생 행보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김문수 후보에 대한 공격도 이제 서서히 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극우 세력이다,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와 가깝다, 그리고 또 친윤 인사 아니냐, 과거에 탄핵에 반대했던 그러한 전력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를 비판하는 그러한 것으로 선거전을 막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김문수 후보 역시 오늘 아침부터 바쁘게 선거운동에 들어갔습니다. 가락시장 가서 시장 상인들과 만나서 어떤 경제를 살리겠다라는 이런 의지를 좀 보여줬고, 이어서 이제 국회로 돌아와서 중앙선대위 회의를 합니다. 그런 뒤에 바로 이제 국립대전현충원으로 이동을 해서 거기 천안함 사망자 묘역이라든지 이런 걸 참배를 쭉 합니다. 그리고 나서 충남 지역 선대위를 거쳐서 오늘의 이제 포인트가 김문수 후보는 서문시장에 둔 것 같습니다. 대구의 서문시장을 찾는 거, 여기로 가서 전통적인 이제 국민의힘의 지지 기반인 대구를 찾아서 그동안에 뭐 국민의힘이 난맥상을 보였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로 한덕수 후보를 만드는 과정, 다시 또 김문수 후보로 확정되는 과정 자체가 뭐 롤러코스터처럼 정말 정신없이 엎치락뒤치락 하는 이런 흐름들 속에서 안정감을 보여주지 못하고 또 당내의 여러 가지 내부 분열 이런 것들도 여전히 뭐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 대구 서문시장을 찾아서 이런 것에 대한 좀 상처를 아우르는 그러한 의지를 표명하면서 자신에 대한 지지를 호소를 할 것으로 그렇게 좀 예상을 합니다. 비상대책위원장의 초선 김용태 의원을 내정을 했습니다. 90년생으로 가장 뭐 젊은 의원이죠. 김용태 의원을 내정해서 좀 그동안의 여러 가지 국민의힘의 이미지 이런 것들을 좀 바꿔보겠다, 이런 어떤 의지를 김문수 후보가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무총장에는 사선의 박대출 의원을 임명을 했습니다. 친윤 인사죠. 이준석 의원은 오늘 0시부터 여수 국가산업단지에서 유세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어서 서울 연세대에 들러서 연세대에서 이제 학생들과 학식을 하고 이어서 광화문에서 유세를 하는 걸로 오늘 첫날 일정을 가져갑니다. 여수 산업단지를 방문한 것은 이 경제를 다시 좀 살리겠다라는 그러한 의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면서 밤새 일하는 노동 근로자들을 만나서 애로사항을 듣고 지역산업을 전남, 여수, 순천 이쪽을 또 하나의 약한 고리로 보고 그쪽을 좀 공략을 하겠다라는 그러한 전략적인 행보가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어제는 강서구, 부산에 있는 강서구 명지시장을 찾아서 노무현 전 대통령이 출마 선언했던 곳이죠. 노무현 정신을 계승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제 설명드린 대로 대략 그 대선의 일정이 대략 이렇게 시작이 됐고, 세 명의 후보가 오늘 공식 선거운동 첫날을 이렇게 지금 맞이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쭉 드렸습니다. 자, 이어서 이 세 명의 후보들이 대략 어떤 인물들인지 간단하게 좀 비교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선 후보 3인 비교 분석 이렇게 해서 표를 하나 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현재 어쨌든 흐름으로 본다면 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앞서가는 흐름입니다. 조사에서 50% 이상을 넘는 조사들도 지금 나오고 있고, 상당히 이제 체계적이고 조직적으로 선거운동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권에서 다른 뭐 민주노동당의 권영국 후보가 있기는 하지만 진보당, 기본소득당, 조국혁신당 등등이 전부 이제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연대해서 지금 지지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 민주당 당원들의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지도 거의 90%를 넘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흐름을 지금 가져가고 있는 초반 상황입니다. 이 김문수 후보는 이재명 후보의 한 20%포인트 남짓 이렇게 뒤처지는 대략 그런 흐름으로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과연 김문수 후보가 지금 이 주장하는 이른바 빅텐트 흐름, 그리고 시작할 때는 뒤처졌지만 경선, 이 본선 과정에서, 선거운동 과정에서 뒤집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를 얼마나 현실화시킬 수 있는 것인가, 그리고 기존에 강고한 이 지지층 플러스 보수층까지, 이 중도 보수층까지 확장할 수 있느냐, 그리고 빅텐트를 어느 정도 만들어낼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또 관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에 앞서서 이제 당 내부의, 국민의힘 내부의 단합도 좀 강하게 만들어내야 하는 것이 또 김문수 후보가 안고 있는 이제 그러한 과제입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는 일단 두 자릿수 지지율로 가져가는 거, 이것이 선결 과제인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현재 각종 여론조사에서 6%에서 9%대 흐름을 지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국민의힘이 좀 여러 가지 난맥상을 보이면서 국민의힘에서 이탈한 또 관망하고 있던 중도 보수 세력 일부가 개혁신당으로 입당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뭐 3만 명, 4만 명 이렇게 입당했다라는 그러한 보도를 제가 봤는데, 이준석 후보가 이러한 흐름을 제대로 안 와서 두 자릿수 지지율 10%가 넘는 지지율을 기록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부분이 이제 이준석 후보로서는 1차 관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김문수 후보와 이재명 후보 둘 다 지지하지 않는 그 그룹들, 또 약간 지지 흐름이 강도가 약한 그 유권자들을 이준석 후보가 얼마나 당겨갈 수 있느냐, 흡수할 수 있느냐가 이 3강 구도에서 2강으로 나아가 1강으로 올라설 수 있느냐, 아니면 3강에 계속해서 머무르냐 하는 이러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 10일 정도 기간이 이준석 후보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승패를 가르는 중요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각각 김문수, 이재명, 이준석, 이재명, 김문수, 이준석 이 세 명의 후보들이 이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런 현재 상황에서의 장단점도 있고 또 기타 다른 측면들이 있는데 표를 한번 보면서 쭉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세 후보의 나이부터 한번 이렇게 보면은 제일 나이가 많은 후보가 이 세 후보 중에서는 김문수 후보입니다.
73세입니다. 올해 나이 73세, 1951년생이고 이재명 후보는 60세입니다. 60세, 1964년생. 공식적인 생년월일 상으로는 1964년생인데 실제로는 1963년생입니다. 이재명 후보. 이준석 후보는 1985년생, 40세, 딱 40세부터 대선 출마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딱 그 나이에 해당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제일 나이 많은 후보는 이 김문수 후보, 이준석 후보가 40세, 이렇게 됐다. 고향을 한번 볼까요? 고향. 이 세 후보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고향에서 대구 경북과 관련이 있다라는 겁니다. 세 후보 모두 대구 경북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김문수 후보는 고향이 경북 영천입니다. 경북 영천에서 태어나서 고등학교까지 이 대구 경북에서 다녔습니다. 경북중학교, 경북고등학교를 대구에서 이제 졸업을 했죠. 그래서 대구 경북과 관련해서 가장 연고가 많은 후보가 김문수 후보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경북 안동에서 태어났습니다. 안동에서 태어나서 초등학교까지 안동에서 다니고 그런 뒤에 이제 성남으로 올라왔습니다. 초등학교 거기에서 이제 3개 초등학교를 졸업을 했죠. 그리고 성남으로 올라왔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태어난 곳은 서울입니다. 태어나기는 이제 서울에서 태어났는데 아버지의 고향이 대구고 그 선대, 그 위에 할아버지라든지 이 고향은 경북 칠곡입니다. 그래서 칠곡 쪽에 이제 선산이 있죠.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출마 선언 하기 전에도 이준석 후보 이 칠곡을 찾아서 조상들께 성묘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김문수, 이재명, 이준석 후보 세 후보 모두 대구 경북과 연고가 깊다라는 부분이 또 이번 대선에서의 이른바 이 빅3 후보의 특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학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학력. 김문수 후보 서울대 경영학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한 26년 만에 졸업을 했죠. 학교 다닐 때 이제 학생운동하고 노동운동하고 뭐 이러면서 졸업을 굉장히 늦게 졸업을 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중앙대 법학과를 4년 장학생으로 다녔습니다. 돈을 오히려 학교에서 받으면서 중앙대 법학과를 졸업을 했죠. 이준석 후보는 하버드대학교 컴퓨터 과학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Computer Science and Economics 여기를 졸업을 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을 했고요. 병역을 본다면 김문수, 이재명 후보는 병역을 미필입니다. 예, 군대를 안 갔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이제 중이 근치술이라고 이 1971년도에 이 보안사에 이제 강제징집돼서 군대에 갔는데 끌려갔는데 그때는 뭐 녹화사업 등 해서 이렇게 강제로 거의 이 군으로 징집되는 끌려가는 그런 경우가 뭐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케이스로 이제 끌려갔는데 거기 장티푸스를 걸린 거예요. 네. 김문수 후보가 어렸을 때도 한번 장티푸스 걸려서 중이염 고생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 다시 이제 장티푸스가 걸려서 굉장히 심하게 걸렸고 그 후유증으로 중이염을 세게 앓았습니다. 그걸로 중이 근치술, 이걸로 전시 근로역, 즉 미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 공장에서 어렸을 때 공장에서 일할 때 그때 프레스기에 왼쪽 손목이 눌리면서 왼쪽 손목이 골절이 됐죠. 그래서 6급 장애 판정을 받았고 그걸로 인해서 병역을 미필하게 됩니다. 역시 전시근로역 판정을 받고요. 이준석 후보는 산업기능요원으로 병역을 마쳤습니다. 뭐 산업기능요원이라는 게 어떤 연구소라든지 뭐 방산업체라든지 이런 데에서 이제 어떤 전문성을 인정받아서 그런 데에서 군 복무를 대신하는 거, 그것이 이제 산업기능요원이죠. 그걸로 이준석 후보는 병역을 마쳤습니다. 배우자를 보면 김문수 후보는 이제 설난영 씨입니다. 김문수 후보의 배우자는 설난영 씨, 역시 노동운동을 했던 전에 구로공단에 있던 새진전자 노조위원장 출신이죠. 설난영 씨. 노동운동 하다가 만나서 두 사람 결혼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딸 한 명 있습니다. 현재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죠. 이재명 후보의 배우자는 김혜경 씨입니다. 두 사람이 만난 지 한 6개월 만에, 6개월인가요? 7개월인가요? 6개월, 7개월 만에 이제 결혼을 했죠. 빠르게 결혼을 해서 두 사람 사이에는 남자 아들 두 명이 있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이제 미혼이죠. 재산을 한번 살펴보면요. 김문수 후보가 한 재산이 10억 6천만 원 정도 됩니다. 도지사 두 번 지내고 국회의원 지내고 장관 지내고 한 인물의 재산치고는 검소하다, 청빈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10억 6천만 원. 뭐 재산 구성의 대부분은 이제 아파트입니다. 관악구에 아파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 관악구에 있는 아파트. 이재명 후보는 30억 8,900만 원 정도입니다. 30억 8,900만 원 재산이. 역시 가장 크게 차지하고 있는 것은 분당에 있는 아파트. 대개 보면은 뭐 아파트와 예금, 이것이 이제 뭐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고위공직자들, 뭐 대선 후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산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아파트와 예금, 뭐 이렇게 돼 있죠. 이준석 후보는 14억 7천만 원 정도 재산 갖고 있다, 이렇게 선관위에 신고를 했습니다. 역시 서울 노원구에 있는, 과거에 저 본인 세 번 출마했던 곳이죠. 그 노원구에 있는 아파트, 예금 등등 14억 7천만 원. 예, 김문수 후보가 제일 적고 이재명 후보 30억으로 제일 많고 뭐 이런 흐름입니다. 전과가 이제 이 공인된 전과, 김문수 후보, 이재명 후보 각각 전과 3건씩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 국가보안법 위반, 1987년에 징역 3년, 자격정지 3년 받은 이 국가보안법 위반 있습니다. 1987년. 그리고 집시법 위반으로 300만 원 벌금 받았고, 감염법 이거 감염법 예방법 위반 이 혐의로 이제 250만 원 벌금형 받았습니다. 그때 이제 마스크 하라고 했는데 마스크 같은 거 잘 안 하고 뭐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대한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이재명 후보 역시 3건입니다. 2003년에 공무원 자격사칭 한 것, 이걸로 이제 150만 원 벌금형 받았고요. 2004년에 음주운전해서 150만 원 벌금 역시 받은 적 있습니다. 또 특수공무집행 방해, 요것은 이제 벌금 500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각 3건의 전과가 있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뭐 전과가 없습니다. 주요 경력 한번 살펴보면요. 김문수 후보는 경기도지사 두 번 지냈습니다. 두 번 연임을 했었죠. 그리고 고용노동부 장관 지냈고 국회의원 3선을 지냈습니다. 이재명 후보 경기도지사 지냈고, 이번에 이제 김문수, 이재명 두 분의 공통점이 또 경기도지사 지낸 후보들이 맞붙고 있다라는 얘기죠. 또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지냈고 현재 국회의원입니다. 재선이죠. 이준석 의원은 전 국민의힘 대표 지냈고 또 개혁신당 대표도 지냈습니다. 현재 초선 의원입니다. 주요 공약은 막 오늘도 뭐 주요 10대 공약 이렇게 막 발표한다라고 합니다. 공식적인 아마 공약이 계속해서 발표될 것으로 그렇게 좀 보이고, 그동안에 얘기했던 것 중에서 제가 그냥 한 세 가지 정도씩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김문수 후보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만들겠다라는 거고요. 또 원전과 관련해서 원전 비중을 확대해서 안전한 이 전기 사용량을 확보하겠다. 또 AI 시대에 전기 사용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 거 관련해서도 좀 이 원전 비중을 확대할 필요가 있다라는 게 또 김문수 후보 측의 공약입니다. 또 GTX를 5대 광역권으로 확장하겠다. 이 GTX 아이디어를 처음 낸 게 김문수 후보죠. 경기도지사 시절에. 그런데 지금 이제 현실화가 됐습니다. 이것을 5대 광역권까지 확대하겠다. 뭐 이런 등의 공약을 내놓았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K 이니셔티브를 얘기를 했습니다. 주장을 했습니다. 외교, 경제, 민주주의, 소프트파워 4대 분야에 걸쳐서 우리나라가 이제 first mover가 되겠다. 따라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앞장서는 그런 first mover가 되겠다라고 하면서 K 이니셔티브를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주가지수 5천 시대를 열겠다라는 공약도 내놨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관심 갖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뭐 가능할 것이냐, 뭐 이런 그런 테마로도 기사가 많이 나온 건 아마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AI 세계 3대 강국으로 대한민국을 도약시키겠다, 이런 공약도 이재명 후보가 내놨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이 정부 조직을 좀 효율적으로 슬림화하겠다, 이런 공약을 내놨습니다. 현재 정부 부처가 19개인데 이것을 13개로 축소하겠다, 뭐 통일부, 여성부 등을 폐지하겠다, 이런 공약을 내놨습니다. 또 지자체에, 그러니까 중앙세수의 상당 부분을 지자체로 넘기고 법인세를 어느 정도 몇 퍼센트 포인트 할 건지 이것을 지자체들이 알아서 결정할 수 있게 일정한 포션 안에서 한 30% 정도 선에서 지자체들이 알아서 이 법인세를 뭐 받든지 안 받든지 아니면 뭐 1% 받든지 5% 받든지 알아서 결정하도록 하겠다라는 그러한 지자체 법인세 결정권을 주겠다라는 얘기고요. 규제 기준국가제를 도입하겠다. 이것은 이제 뭐 어떤 분야에 대해서 기준국가를 선정을 해서 그 나라가 하고 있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뭐든지 할 수 있게 그대로 다 허락을 해주겠다라는 그런 식으로 이제 대폭적인 규제를 완화하겠다라는 이제 그러한 공약을 내놨습니다. 이 공약에 대해서는 아마 오늘부터 속속 각 후보들이 주요 공약을 발표를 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 부분은 향후 기회가 될 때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대략 지금 이른바 빅3 <clears throat> 대선 삼국지를 펼치고 있는 이 세 명의 후보, 김문수, 이재명, 이준석, 이 세 명의 후보에 대해서 대략적인 좀 비교 분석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이 좀 판단하고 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뭐 대선 후보 나름의 여러분들 이미 판단하고 있는 분도 있을 텐데 유세 현장에 가셔서 유세도 한번 들어보시고 또 후보들이 내는 각종 이 공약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한번 비교 분석해 보시고 이런다면은 훨씬 더 여러분이 어떤 이 누구를 과연 지도자로 뽑아야 될 것인가 하는 부분에서 판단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뭐 지금 비교 분석해 드린 것도 그런 맥락에서 하나의 이제 기초적인 정보를 저희 아시아경제 AK 라디오에서 여러분에게 조금 드리는 차원에서 쭉 한번 제가 가볍게 일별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펼쳐지고 있는 딱 스타트하는 공식 선거운동 스타트하는 오늘 현재의 상황 대략 이러이러하다. 앞으로의 일정은 또 이러이러하다. 그리고 현재 압축된 이 빅3는 대략 이러이러한 사람들이다 라는 측면에서 쭉 말씀드렸습니다. 네, 오늘의 포커스 첫 번째 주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